전도서 5장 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들이 함부로 입을 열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전도서 5장 2절 말씀입니다. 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입을 닫아야 할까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는 커다란 격차가 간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는 좁힐 수 없는 거대한 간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 인간은 땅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는 입을 닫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됩니다. 전도 3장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우리 인간들이 다 알지 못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이 될지 우리 인간들이 예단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확신이 있다고 합니다. 다른 가능성에 대한 마음을 닫아버릴 때 절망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미처 헤아리지 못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하여 마음을 활짝 열게 될 때 비로소 우리 인간들은 소망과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내가 미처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할 때 우리는 입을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게 됩니다. 전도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헤벨, 즉 바람, 입김, 순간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씀은 언제 우리들에게 들려올까요? 우리가 입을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할 때 이 헤벨이라는 단어가 들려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일의 시종을 다 알 수 없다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할 때 바로 전도서의 지혜가 들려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할 때 내가 알고 있는 작은 지혜에 고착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우리는 마음을 열 수 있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입을 함부로 열 수 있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입을 열게 되는 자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전도서 5장 3절에 보게 되니까 꿈을 많이 꾸게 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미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전도서 5장 3절입니다. 말을 많이 하고 생각 없이 늘어놓는 많은 말 때문에 이 사람은 자는 동안에도 꿈을 꾸게 되고 단잠을 이룰 수 없게 됩니다. 쉼을 누리지 못했다는 말씀입니다. 생각 없는 말과 자신감이 인간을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아니할 때 우리의 삶에 이런 혼돈이 찾아온다는 말씀입니다. 미국 퍼듀 대학에서 슈퍼 닭 실험을 하였다고 합니다. 두 그룹으로 닭을 나누고 6세대에 걸쳐 닭들이 달걀을 낳는 숫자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먼저 한 그룹은 자연 상태 그대로 여러 닭이 함께 더불어 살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그룹은 최고의 품종인 슈퍼 닭들만 모아놓고 달걀을 낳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어느 그룹이 달걀을 더 많이 낳았을까요? 결과는 자연 그대로 건강한 닭이든지 조금 약한 닭이든지 관계없이 자연 그대로 여러 닭들을 모아놓고 달걀을 낳게 한 그룹이 훨씬 더 달걀을 많이 낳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슈퍼닭을 모아놓은 강한 닭들만 모아놓은 닭은 서로 싸우고 경쟁에 지친 나머지 세 마리 닭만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섭리 앞에 우리들이 입을 다물게 되는 한 가지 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능력 있고 좋은 씩씩한 닭만 모아놓으니까 오히려 전쟁이 일어나고 서로를 쪼아 죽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슈퍼닭, 능력만 의지하는 삶, 해별이 없는 삶, 하나님의 일하시는 때를 생각하지 않은 삶은 우리 인간들이 말을 많이 하게 되는 이유고, 그리하여 우리 인간의 삶에 혼돈이 찾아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입을 닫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헤아리지 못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우리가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